안녕 얘들아, 수학 강사 송승근이라고 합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를 한번 함께 해볼 생각인데, 너네들 이제 이차함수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문제가 있을 거야. 그때 크게 나누면 두 가지? 두 가지에 혹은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첫 번째 케이스는 어떤 케이스냐면 제한된 범위가 없는 경우, 제한 범위가 없는 경우의 문제, 그 다음에 제한된 범위가 있는 경우의 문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공통인 부분이 존재하는 부분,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나눠 볼 거야. 자, 제한된 부분이 없을 때 x에 대한 어떤 범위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거는 너무나도 쉽게 구할 수가 있을 거야. 예를 들어서 아래로 볼록이 이렇게 이차함수 그래프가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사실 우리가 화면에서 그리는 이 그래프는 우리가 보기 편하게 그린 것 뿐이야. 사실은 이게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알고는 있어야 돼. 그러면 최대값과 최소값은 주인공이 y값이야. x값이 아니야. y값이야. 우리는 y값을 읽는 거거든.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계속 올라가니까 사실은 y값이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여러분들이 알 수가 없을 거야. 쌤도 지금 몰라요. 하지만 맨 아래에 있는 y값은 알 수가 있잖아. 그게 어떤 점이냐면 이 점이야. 이 점이 어떤 점이야? 꼭지점의 좌표라고 하잖아. 이 꼭지점의 좌표에 누구를 읽어주면 되는 거냐면 y좌표를 읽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최소값이 바로 나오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2차 함수식이 존재했을 때 최소값을 구하거나 최대값을 구하는 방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진행했냐면 완전제곱식을 만들어서 진행을 했을 거야. 완전제곱식. 자, 완전제곱식을 진행하면 어떤 형태였어? 뭐 요런 형태겠지, 대략적으로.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만 판단하면 되냐면 꼭지점의 좌표가 1,2가 되는 건 알잖아. 이때 꼭지점의 y좌표는 최소값이 됩니다. 이렇게 그냥 바로 얘기했던 거야. 최대값은 존재하지 않겠지. 여기서는 알 수가 없으니까. 그러면 문제는 최대값, 최소값을 물어볼 수도 있고 그놈이 나오게 하는 x값이 뭡니까? 라고 물어볼 수도 있어. 그거는 요 x값을 읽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제한된 범위 없을 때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간단하게 풀었어요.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서 꼭지점에 좌표를 찾고 y좌표가 그래프 모양에 따라서 최소값이 될 수도 있고 최대값이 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풀어갔단 말이지. 자, 근데 문제가 되는 게 뭐야?
문제가 되는 게 뭐였어? 제한된 범위가 있을 때야. 자, 제한 범위가 있을 때는 쌤은 두 가지, 세 가지로 나눠지거든. 여러분들 이걸 그려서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자. 이차함수는 꼭지점이라는 좌표를 기준으로 해서 대칭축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좌우대칭인 그래프란 말이야. 맞지? 그러면 그걸 좀 활용을 한번 해볼 거야. 자, 이런 거야. 중요한 거는 꼭지점의 좌표가 어느 위치에 있느냐가 중요한 거야. 자, 제한된 범위가 주어져 있을 거야. 그런데 제한된 범위 안쪽에 꼭지점 좌표가 있을 수도 있고 제한된 범위 바깥쪽에 꼭지점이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 두 개로 나눌 수 있겠다. 이렇게. 괜찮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보는 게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가장 쉬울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쌤이 한번 예를 들어볼 건데, 한번 이렇게 좌우대칭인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좌우대칭이니까 이렇게 대칭축을 그려줄게요. 좌우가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똑같아. 자, 근데 이 꼭지점의 x좌표가 한 이 정도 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좀 예시를 들어볼게요. 어떤 예시냐면 이런 거야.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거 하고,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다, 그 다음에 4보다 크거나 같고 6보다 작거나 같다. 이 세 가지 범주야. 자, 꼭지점 좌표가 x좌표가 2거든. 그러면 2가 범위 안에 들어가 있는 녀석은 이 녀석밖에 이 녀석은 아니지. 이 녀석이 들어가네? 맞지? 이 녀석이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이런 생각을 가집시다. 제한된 범위 안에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요, 이 꼭지점의 y좌표, 즉 최대 최소값이 그래프에서 그대로 읽어주시면 되는 거다. 자, 왜 그러냐면 마이너스 5부터 4까지라는 의미가 있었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그어볼게. 그러면은 대칭인 상황이야, 2를 기준으로. 그럼 2가 한 요 정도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 맞죠? 그럼 마이너스 5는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 있다고 치겠고, 4는 한 요 정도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뭐 확실하진 않아. 이렇게 있다고 칠게요. 그러면 지금 너네들이 보고자 하는 점들은 이 점들이야. 연두 색깔 선을 만드는 수많은 점들 중에서 가장 아래쪽에 있는 게 누구야? 이 꼭지점의 x좌표가 가장 아래쪽에 있어요. y좌표를 읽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최소값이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늘 항상 알고 있는 것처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식이 적어졌다. 이런 식으로 적어졌다 한다면 요 놈이 그냥 최소값이 바로 되는 거야. 즉 한마디로 제한된 범위 안에 꼭지점 좌표가 들어가 있으면 그 들어가 있는 꼭지점 좌표의 y좌표가 최대 아니면 최소가 된다는 얘기야. 무조건이야, 무조건. 아시겠죠? 위로 볼록인데 안에 들어간다? 그것도 마찬가지로 최대값을 바로 읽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문제가 뭐냐. 제한된 범위가 있으니 당연히 최대도 있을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 같이 이 꼭지점이라는 좌표를 기준으로 좌우대칭으로 올라가다가 보면은 누가 더 위에 올라가냐면 가장 멀리 떨어져 있을수록 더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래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x값을 대입하면 최대가 되는 거야. 그래서 쌤은 일부러 이렇게 해요. 제한된 범위가 주어져 있다면 꼭지점 좌표를 써주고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게 누군지를 체크를 하는 거야. 마이너스 5까지는 한 7칸 정도, 얘는 6, 얘는 2칸밖에 안 되네. 맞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5를 이 식에다가 그 고스란히 대입을 해서 계산한 값이 최대값이 나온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프를 그리지 않는다고 쌤은요. 식 자체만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주면 그냥 바로바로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 거다. 자, 그렇다면 나머지는 어떨까요? 나머지는 이렇게 될 것 같아. 요거 한번 봐볼까? 자, 2라는 x, 이거 두 번째 봤구나. 첫 번째 볼게요. 요 2라는 꼭지점의 x좌표가 이 첫 번째는 안 들어가. 바깥쪽에 있는 거지. 얘도 바깥쪽에 있잖아. 근데 쌤은 이렇게 해요. 또 2가 어디쯤에 있어? 한 요 정도에 있지 않나? 맞지? 그러면 아래로 볼록이야. 그러면 찍고선 왼쪽만 보겠다라는 얘기야. 2가 여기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가니까 마이너스 5를 대입하면은 최대값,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최소값. 이런 식으로 그냥 차라리 꼭지점의 x좌표인 즉 2라는 대칭축을 어디쯤에 있는지를 체크해주는 게 가장 좋다. 그러면은 너무나도 쉽게 구할 수가 있는 거다. 자, 그러면 세 번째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2가 어디 있어? 한 요 정도 있죠. 여기 4하고 6이 있으니까. 아래로 볼록이니까 찍고 오른쪽만 보겠다라는 얘기잖아. 그래서 4를 대입하면은 최소값, 6을 대입하면 최대값. 이런 식으로 양상을 가지고 제한된 범위 바깥에 있을 때는 굉장히 심플하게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 자, 세 번째 공통 부분은 오늘 영상에서 보여주진 않을 거야. 알겠죠? 그래서 다른 시간에 보여줄 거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문제를 들어갈 거예요.
자, 2번 이 문제야. 이 문제는 x에 대한 범위가 전혀 없어. 제한된 범위가 없으면 너무나도 쉽다. 얘는 아래로 볼록이니까 분명히 완전 제곱식 꼴로 만들면 꼭지점의 y좌표가 최소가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럼 한번 가볼게요. 자, 이렇게 두 가지 재료를 통해서 자, 분명히 요 놈이 나올 거예요. 요 놈을 반쪽에서 제곱한 놈. 아니, 반을 쪼갠 놈의 완전 제곱식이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자, 원래는 전개하면은 이 가로 안에는요, 마이너스 a제곱이 있어야 돼. 그래야지 제곱한 a제곱을 없앴으니까. 나갈 거야. 뭐 이렇게 적겠지. 그러면 요게 지금 최소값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야. 이게 지금 m이거든. 그러면 최소값의 최대값을 물어보라는 얘기는 이 자체의 최대값이 뭔가요? 지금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A에 대해서 한 번 더 완전 제곱식 만들 거야. 마이너스 해주시고 a-2의 완전 제곱식. 자, 이 안에는 마이너스 4가 있을 텐데 얘랑 곱해서 4로 넘어가니까 빵이 될 거야. 신경 쓰지 마세요. 이 상태야. 자, 위로 볼록이니까 최대값은 0이죠. 꼭지점에 y좌표를 읽어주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정답은 0이 된다. 이렇게 바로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여러분 이번 문제는요, 너무나도 중요한 문제다. 일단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어떤 개념이 있는데 그 개념이 뭐냐면 우리가 이차함수는요 대칭 그래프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존재하고 이렇게 잘라버린다. 그러면 만약에 여기가 대칭축이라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이렇게 대칭축이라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요게 만약에 3이다. 맞죠? 그러면 여기가 만약에 뭐 몇 정도 해볼까요? 뭐 7 정도 가볼까요? 만약에 이렇게 있다. 그럼 이 중간은 뭘까요, 여러분? 어차피 대칭관계니까 중간은 당연히 뭘까요? 3하고 7을 더해서 절반한 거예요, 절반. 맞죠? 그러면 이건 무조건 5가 될 수밖에 없어요. 요걸 알 수 있느냐 없느냐 이제 그게 문제다. 그럼 제가요, 만약에 이 빨간색이란 그래프를 뭐 요게 뭐 말해서 뭐 마이너스 2 정도? 빨간색이란 그래프를 제가 마이너스 10으로 내려보자. 마이너스 10으로 내려가면 요 정도 내려오지 않을까요? 마이너스 10. 10으로 내린다는 얘기지. 그럼 요거는 마이너스 2였던 게 마이너스 10으로 내려오니까 마이너스 12가 되겠죠. 그때 요 놈하고 요 놈을 더한 게 뭘까요? 물어본다면 당연히 절반 더해서 절반하면 5니까 이거 뭐 A라고 하고 이거 B라고 하면 A랑 B랑 더해서 절반하면 5가 되니까 A하고 B랑 더하면 10이 된다라고 해주시면 돼요. 이 중간에다가 두 배를 한 게 무조건 X축과 만나는 두 개의 합과 똑같다는 얘기야. 어떻게 해도 상관없다. 위아래만 내리고 올리고 좌우로 바뀌지 않는 이상은요, 위아래 내리고 올리고 해도 상관없이 무조건 똑같아요.
어떻게 해도 똑같을 수밖에 없다. 이걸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좀 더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이 문제는요. 조금 난이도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어렵진 않아요. 생각보다. Fx하고 x축하고 만나는 게 두 근이 있는데요. 곱을 해주세요. 이런 말이죠. 자, 가 같은 경우는 1을 넣으면 2가 된다는 조건. 나 같은 경우는 최대값이 4라는 조건. 아하! 그러면 이런 의미 아닐까요? 이런 의미가 되겠죠. 맞죠? 참고로 위로 볼록해야 되기 때문에 a는 음수가 된다라는 조건까지도 가져가시고요. 이게 fx가 되겠다. Fx로 적을까요? 자, 그러면 이제 다 조건을 한번 봅시다. 자, 이 fx다가 10을 더해서 0이 만나는 부분이 실근의 합이 6이래요. A, 어떤 fx든, 즉 2차 함수에 대한 그래프가 y축으로 올리든 내리든 간에 x축하고 만나는 근의 합은 합에다가 절반하면 정중앙이 된다. 즉 한마디로 무슨 말이냐면 두 개를 더한 게 6이라면 그걸 절반을 한 3이라는 숫자가 축의 방정식이라는 거죠. 무조건이다. 그래서 B는 바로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마무리하면 되겠죠. 1을 넣으면 2가 된다라는 조건을 진행합니다. 그럼 마이너스, 이거 제곱이죠. 1을 넣으면은 뭐 마이너스 2니까 제곱하면 4a 플러스 4가 되고 그게 2가 된다는 얘긴데, 그러면 4a는 마이너스 2가 되고요. 그러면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됩니다. 그러면 완성이 되는 거지 뭐 있겠어. 그 다음에 이제 두 실근의 곱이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는 게 좀 더 깔끔하고 아름답게 나오지 않을까요? 여기가 0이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마이너스 2를 양쪽에 곱할게요. 그러면 x-3의 제곱 마이너스 2를 여기다 곱해야겠죠? 그러면 우리는 상수 한번 보면 되죠. 어차피 x제곱의 계수가 1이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를 하는 과정에서는 상수만 봐도 괜찮지. 그러면 9에다가 8에 빼니까 정답은 1번이라고 해주시면 깔끔하게 풀 수가 있는 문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쌤이 초반에 얘기했던 그 개념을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 대칭관계에서는 아무리 y축으로 평행이동을 하더라도 x축하고 만나는 그 두 근 자체의 합의 절반이 무조건 축의 방정식이 됩니다. 알겠죠? 자, 쌤이 말씀드렸었던 범위 문제가 되겠네요. 자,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문제 범위 안에서 있든 간에 범위 안에서 없든 간에 꼭지점의 x좌표, y좌표를 다 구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바로 갑니다. X 플러스 1의 제곱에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2가 되고요. 그러면 이 상태를 보고 꼭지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1입니다. 마이너스 1은 적어도 이 안에는 있을 수도 있고요. 모르지. 솔직히 a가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 맞지? 그러면 잘 보면 마이너스 2를 최소 아래로 볼록이니까 최소값이라고 말한 게 있습니까?
에? 마이너스 2라고 말 안 하네? 아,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똥구멍에 있는 마지막 부분이 최소값으로 인정을 안 한다는 얘기야. 그 말은 마이너스 1이 이 안에 있지 않다라는 얘기다. 그러면 마이너스 1 한 요 정도 있을 수밖에 없겠네. 맞지? 그러면 A하고 마이너스 1의 어떤 관계를 나타낼 수가 있고요. 심지어 아래로 볼록이니까 지금 왼쪽으로 나타내니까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야. 맞죠? 그럼 마이너스 5를 대입하면 최대값, A를 대입하면 최소값이니까 뭐 하면 돼? 대입하면 되지. 뭐 있겠어? 자, 넣어보자. 마이너스 5를 넣으면은 25에 마이너스 10에다가 마이너스 1이 14란 얘기야. 그럼, 아유, 뭔 소리야. 이거는 당연한 얘기네. <laughs> 맞지? 이거는 당연한 얘기고, A를 구할 거니까, A를 넣으면 최소값 마이너스 1이 나왔다. 그러면 뭐 대입하자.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이다. 그럼 여기가 0이란 얘기인데, 그러면 A로 묶으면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 A는 0, 마이너스 2. 둘 중에 하나가 정답인데, 이게 0인 거는 말이 안 되잖아. 이쪽에 오른쪽에 마이너스 1이 있으니까. 그럼 얘는 아니고 정답은 얘라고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 문제가 됩니다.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다. 자, 지금 범위가 주어져 있고요. 당연히 이제 만들어 줘야겠죠. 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2k라 가지고 마이너스 k의 완전 제곱식 이렇게 만들게요. 마이너스 k가 바깥에 곱하니까 플러스 k가 됩니다. 제곱 이렇게 됩니다. 괜찮죠? 자, 그러면 가볼까요? 가봅시다. 자, 지금 k, k제곱인데요. 와, 꼭지점의 x좌표도 k라 가지고 아, 별로 꼭 하고 싶진 않네요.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지금 저 k라는 꼭지점의 x좌표가 지금 이 범위 안에 있냐 없냐에 따라서 값이 달라질 수 있다는 얘기다. 자, 한번 가볼까요? 가봅시다. 자, 지금 아래로 볼록이 위로 볼록이기 때문에 k제곱을 만약에 이 최대값으로서 생각을 하고 싶다면, 저 최대값으로 하고 싶다면 이 k라는 녀석이 이 범위 안에 들어가면 되는 거야. 맞죠? 물론 3이 돼도 상관은 없다. 그거는 일체 상관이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k가 일단 x자리를 꿰찾고 있다고 가정한다면 k제곱은 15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자, k는요. 풀마 루트 15인데요. 아무리 봐도 3보다 큰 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존재하는군요. 죄송합니다. 존재하네요.
K는 15, 루트 15. 이게 3보다는 크겠다. 그래서 일단 K값은 루트 15가 정답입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자, 여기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즉 K가 여기 있다. 즉 3보다 뭐 작은 쪽에 있다. 3보다 K가 작은 쪽에 있다면 그때는 이제 이 15를 15를 K제곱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 K가 여기 있잖아. 맞지? 여기 있어. K가 여기 있고 작은 거니까. 근데 지금 범위가 좀 마음에 안 들죠? 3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해볼게요. K가 어쨌든 3보다 작은 쪽 여기쯤에 있다. 이게 위로 보니까 오른쪽 볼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3을 넣었을 때 최대값 15가 된다라고 판단을 해주셔야 됩니다. 계속 내려갑니다. 그 다음부터는. 그래서 3을 넣었을 때 15가 된다라는 걸로 풉니다. 마이너스 9 플러스 6K가 15다. 그러면 6K는요 24고 K는요 6, 4, 24, 4. 자, 근데 K는 3보다 작아야 되니까 K가 4라는 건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정답은 그래서 K는 15라는 정답 하나밖에 되지 않겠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수업 마무리 짓겠습니다.